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바둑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신공지능이라 불리우는 신진서 선수의 초반을 인공지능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이 대국은 용성전 결승 삼 국이고요. 신진서 선수의 정말 역대급 명국이라고 꼽히는 바둑이죠. 두 선수가 워낙 공부량이 많기 때문에 초반에는 거의 똑같이 둡니다. 여기도 끊어갔고요. 뭐 물론 그냥 느는 것은 많은데요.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늘었을 때 이 자리를 늘게 되면 전체적으로 흑이 약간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. 이 세 점도 더더욱 부담스럽고요. 그래서 이곳으로 단수 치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. 이것도 지금처럼 교환을 하고요. 네, 여기까지 받아줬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뭐 이 모양도 실전에서 여러 번 나왔었고요. 네, 이 모양도 좀 여러 차례 나왔던 모양이고요. 뭐 지금까지는 충분히 인공지능 공부를 통해서 완벽하게 둘 수 있는데요. 정말 여기서부터 엄청난 변화가 나옵니다. 가장 무난한 수로는 역시 이런 수. 여기 한 칸 띄는 수도 추천을 하고 있고요. 하변의 집이 너무나 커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견제를 하고 싶은데요. 하지만 이 자리가 안 떨어집니다. 반대로 반격을 하게 되면 오히려 뭐 이런 곳을 붙여서요. 잡게 되는 순간 이 자체로 활용을 당했다는 거죠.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만 하더라도 충분히 타개가 좀 원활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박정환 선수도 뒤로 잇는 것이 정수였고요. 아, 정말 여기 딱 콤보가 굉장히 좋았어요. 이것을 둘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붙여갑니다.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상당히 고민을 하는데요. 정수는 여기 치받는 것이었어요. 젖히고 난 다음에는 계속해서 고전이었습니다. 물론 이 자리가 정수인 이유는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에 약점, 네, 지금 여기에 약점을 좀 효과적으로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절묘하게 이 교환으로 인해서 여기가 잡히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효과적으로 지킨 수고요. 네, 그렇게 되면 흑도 충분히 공격을 통해서 득점을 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. 이곳이 첫 번째 실수였고요. 이때부터 상당히 고전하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추천수인데요. 이렇게 두기가 좀 어렵습니다. 굉장히 쉽게 살죠. 네, 너무나 쉽게 살아요. 반대로 흑이 곤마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굉장히 많이 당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박정환 선수는 백의 안형을 뺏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나갔을 때 이 백돌을 계속해서 공격을 하겠다는 것이었어요. 역시 미생이었기 때문에. 하지만 여기서 신진서 선수는 수비를 하지 않습니다. 흑의 약점을 발견하고요. 이 장면을 씌워버리니까 상당히 곤란했습니다. 여기를 한 칸을 띄는 것은 지금처럼 뚫어버려서 반대로 흑이 곤란한 싸움이 되겠죠. 뭐 이렇게 두는 것도 지금 추천수지만 여기를 돌아가야 돼요. 흑이 굉장히 좋은 모양에서 궁색하게 사는 형태입니다. 이것도 역시 좋을 수는 없겠죠. 자, 그래서 어떻게든 나와야 된다고 판단했는데요. 반대로 이 교환이 되고 씌워버리니까 반대로 흑이 막히는 형태가 되면서 네, 지금처럼 이렇게 막히는 형태가 되면서 상당히 곤란해졌고요. 뭐 결국은 이렇게 후수로 잡았는데 이렇게 막게 되면서 초반의 격차가 상당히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공부량이 많고 완벽한 선수 중에 한 명이 박정환 선수인데요. 워낙 어려운 곳에서 신진서 선수가 완벽하게 두어왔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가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요. 그 자그마한 실수로 인해서 그 차이는 굉장히 크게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